시편 100편 2절 말씀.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눈과 얼음을 뚫고 돋아나는 새싹을 보면 봄이 느껴집니다. 언제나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아도나이 왕이신 주를 사랑한다고 고백합시다. 우리 마음이 힘이 되시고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절대 구원자이신 만왕의 왕을 경배합시다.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합시다. 십자가 위에서 피어난 사랑, 우리의 눈물을 씻겨준 십자가 사랑을 잊지 맙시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합시다. 주를 높이고 예배를 사랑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인생의 파도를 잠잠케 하시는 주님께 기도하며 간절히 간구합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감사하며 하나님을 송축합시다. 주 안에서 언제나 평안하세요. 에바다 기도원.